안녕하세요. 책 읽는 손입니다. 오늘 내 이름은 빨강 완독에 성공했습니다. 사실 내용이 어, 결론은 올리브가 범인이더라고요. 황새라고 얘기했던 거는 그냥 어, 자기가 눈에 가시같이 여겼던 사람을 황, 황새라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결론은 올리브가 범인, 그리고 그 올리브는 핫산한테 죽고 말았다라고 하는 게 내용인데, 이상하게 별로 범인이 누군지는 그렇게 신경이 안 쓰이고 저는 이상하게 왜 자꾸 세큐레가 자꾸 신경이 쓰이는지 잘 모르겠어요. 확실히 이 책의 메인은 어 누구죠? 음, 카라도 아니고 범인도 아니고 결론은 세큐레다. 그런 생각밖에 안 들었습니다. 특히 마지막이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 그 마지막이 뭐였냐면은 바로 이 책의 작가 얘기였습니다. 이 부분이었는데요. 오르한이 왜 오르한인가 그 잠깐 뭐 왜 그랬나 생각을 해봤는데 보니까 여기 써있더라고요. 여러분은 절대로 오르한을 믿지 마세요. 그 애는 이야기를 재밌게 하려고 그럴듯하게 만들기 위해서라면 하지 못할 거짓말이 없으니까. 당했습니다. 오르한이 <laughs> 진짜 그 오르한이었더라고요. 야, 정말 사람을 이렇게 갖고 노네요. 참. 어, 그래서 이상하게 뭐 금고 얘기도 그렇고 별로 신경이 안 쓰였고 남이 자꾸 자기 주관이 들어갔다고 생각을 했고 이상하게 추리소설 같진 않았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그래서 아마 이렇게 책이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. 아마 이 책을 오르한이 안 쓰고 셰브켓이 썼다면은 아마 핫산이 더 메인으로 다가왔겠죠. 독서모임 때 무슨 얘기가 나올지 굉장히 기대됩니다. 그럼 이제 이것으로 오늘 뭐 읽지, 요즘 뭐 읽어는 끝이 났습니다. 아, 한시름 덜었어요. 뭐 조금 있다가 저는 내 이름은 빨강 리뷰를 할 텐데 뭐 대충 각은 다 나왔습니다. 어떻게 할지는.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.